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으로 주님과 동행하고 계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에스겔 36장에서 38장이 되겠습니다. 36장과 37장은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말씀입니다. 36장은 이스라엘의 회복을 예고하면서 흩어진 백성들을 불러 모아 본토로 돌아오게 할 것이고 성읍들의 사람과 짐승의 수를 많게 하고 번성하게 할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11절을 보면 너희를 처음보다 낫게 대우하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다시는 비방거리가 되거나 여러 나라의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겠다고 말씀합니다. 반역하여서 죄값을 치르고 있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왜 그렇게 은혜로운 약속을 하시겠습니까? 22절을 보면 이렇게 행함은 너희를 위함이 아니요 너희가 들어간 그 여러 나라에서 더럽힌 나의 거룩한 이름을 위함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당신의 거룩한 이름, 그 성호를 이제 회복하기 위해서 그렇게 자기 이름을 걸어 놓으신 그 백성을 도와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회복하시는가? 먼저 24절을 보면 끌려간 곳에서 인도하여 내고 고국 땅으로 돌아가게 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두 번째로 25절을 보면 맑은 물을 뿌려서 모든 더러운 것과 우상 숭배한 것들을 정결케 해주겠다고 하십니다. 세 번째 26절 27절을 보면 하나님의 영을 백성들의 마음에 주셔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겠다고 하십니다. 네 번째, 밭의 소산이 풍성케 하고 기근이 닥치지 않도록 하겠다고 약속하십니다. 다섯 번째, 황폐해진 곳을 다시 재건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면서 절기 때 그 옛날에 제사드릴 양떼로 예루살렘이 가득했던 것처럼 예루살렘을 사람의 떼로 다시 가득 채울 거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너무나 복되고 아름다운 그런 약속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합니다. 비록 내가 그렇게 계획했을지라도 그래도 너희들이 그렇게 되기를 기도해야 된다고 말씀하죠. 37절을 보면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라고 말씀합니다. 성경을 보면 공통적으로 나오는 게 하나님께서 성도들의 기도를 원하고 계신다는 거죠. 요한계시록을 보더라도 하나님께서 성도들의 기도를 받으신 후에 하나님의 심판을 이행해 나가시는 그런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복된 일들을 계획했을지라도 그렇게 이루어 주시기를 나한테 기도해야 된다. 나는 너의 기도를 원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37장은 이스라엘의 회복을 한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이제 약속해 주십니다. 에스겔을 데리고 가셨는데 그곳에 골짜기에 가득하게 뼈들이, 마른 뼈들이 가득 차 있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그런데 에스겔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때마다 변화가 일어납니다. 뼈들이 들어맞아서 서로 연결되고 그 마른 뼈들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고 가죽이 덮이고 또 하나님께서 명령하심을 따라 에스겔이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자 생기가 거기에 들어가서 살아나서 일어서는데 극히 큰 군대가 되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상태는 회복 불능이었습니다. 2절을 보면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이 많고 아주 말랐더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회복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11절을 보면 그 이스라엘 백성들도 스스로를 그렇게 여기고 있었어요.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하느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이 스스로 상황도 어렵지만 그들 스스로가 이미 자포자기한 상태에 있었다는 거죠. 그러나 12절에서 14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내가 하겠다. 내가 그들을 회복시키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으로서 이제 일하실 때에 이루지 못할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하겠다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그 다음에 이어지는 장면은 더 아름다운 복된 장면이죠. 본토 회복과 더불어 남북이 하나 될 것을 예고해 주십니다. 에스겔에게 남북 통일을 상징하는 퍼포먼스를 하게 하시는데요. 막대기 두 개를 가져와서 막대기 하나에는 유다와 그 짝 이스라엘 자손이라고 쓰고 다른 막대기 하나에는 에브라임의 막대기 곧 요셉과 그 짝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고 쓰게 하신 후에 그 막대기 두 개를 서로 합하여 하나가 되게 하는 장면을 백성들 앞에 보여주라고 하십니다. 하나가 되게 하신다는 거죠. 이스라엘의 남북 분열은 기원전 930년에서 586년까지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약 344년 동안 분열이 되어 있었던 거죠. 우리나라는 지금 70년 동안 남북이 분단되어 있어도 이렇게 힘든데 이스라엘은 340년 동안 분단이 지속되었으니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본토로 돌아가게 하실 뿐만 아니라 다시는 분단되지 않고 한 나라를 이루게 하겠다고 하셨고, 하나님께서 다윗과 같은 왕을 세워서 번성케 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성소가 영원토록 이제 그들 가운데 있게 하시는 화평의 언약을 세우겠다고 약속해 주십니다. 그러니 얼마나 기쁘고 복된 약속이겠습니까? 이스라엘의 회복을 하나님은 그렇게 두 가지 이제 이미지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약속을 보여주십니다. 38장은 곡에 대한 심판 예고입니다. 곡은 여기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로 등장하죠. 어떤 구체적인 어떤 나라를 뜻하는 건 아니지만 언제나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이제 대상으로 이렇게 묵시적인 표현을 써서 이제 그 나라 이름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북방 여러 나라들을 불러 모아서 이스라엘을 치러 이제 오는데 5절 6절을 보면 그 나라들의 면면이 무척 강한 나라들입니다. 이제 곡이 그런 나라들을 다 대동하여 쳐들어오는데 이스라엘은 그때 본토로 돌아와서 평안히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이 말은 아직까지 왕성한 그런 역사를 이루지 못하고 있는 그때에 쳐들어와서 약탈을 일삼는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대신하여 싸워주신다고 약속합니다. 하나님께서 질투와 맹렬한 노여움으로 큰 지진이 일어나게 하시고 사방에서 이제 곡을 칠 칼들을 불러 모으시고 전염병과 폭우와 큰 우박덩이와 불과 유황으로 곡과 그리고 곡과 동행한 나라들에게 쏟아부어서 하나님께서 보복해 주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악한 세력을 완전히 진멸하심으로써 여호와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만방에 나타낼 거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이 왜 있냐면 회복의 여정에 때로는 감당기 힘든 시험도 있을 거라는 겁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시험 중에 도우시고 시험 중에서 건져주실 거라는 것을 약속하고 계신 것입니다. 바로 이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힘들어도 소망 중에 힘을 내어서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고 우리를 시험 가운데서 도우실 뿐만 아니라 건져내시는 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리가 담대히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만 되겠습니다. 내일 9월 9일 목요일은 에스겔 39장에서 40장을 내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라는 제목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들도 이스라엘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거역할 때가 너무나 많으며 부족하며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도 못한 채 우리가 임의로 내 마음대로 행할 때가 많습니다. 그럴지라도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사 우리에게 당신의 이름을 걸어놓으심으로 인하여 당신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우리의 걸음을 친히 인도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또 이렇게 싸우시고 우리를 힘있게 세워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